제10회 서해 수호의 날입니다. 나라를 위해서 온몸 바쳐 싸웠던 호국 영령들을 추모하며 숭고한 희생을 가슴 깊이 새깁니다. 오늘은 더욱 엄숙한 마음으로 야5당 공동 비상시국 대응을 위한 범국민 대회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추우실 텐데요. 핫팩들 많이 가지고 오셨나요? 핫팩보다 더 좋은 건 이 자리에 함께 나와 있는 옆 사람의 온기입니다. 다른 날보다도 조금 더 붙어 앉아서 서로의 온기를 그리고 서로 끌어오르는 열정과 분노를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아시다시피 최악의 혼란에 빠져 있습니다.
김민석 의원님.
헌법재판소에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윤석열 파면 선고에 대해서 국가 정신이 막심합니다. 도대체 언제까지 이런 선고를 우리가 기다려야
다시 지나갈게요.
예.
합니까? 혹시라도 헌법재판소의 이번 윤석열 탄핵 심판을 엎으려고 하는 그런 재판관이 있다면 분명히 분명히 경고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목감기가 조금 걸렸어요.
국민들이 똑똑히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동안에는 간곡히 호소하고 부탁했다면 이제는 주권자의 국민의 이름으로 명령하겠습니다. 역사 앞에 부끄럽지 않게 올바른 결정을 신속하게 하루라도 빨리 1분 1초라도 빨리 내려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안 보여요?
정치검찰은 또 어떻습니까? 정치검찰 행태는 점점 점입가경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김성훈 경호차장 영장심사에는 한 명도 출석하지 않았던 그런 검찰이 이재명 대표 재판에는 무려 9명이나 들어와서 자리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윤석열 구속 취소에는 즉시 항고도 하지 않았던 그런 검찰이 이재명 대표의 무죄 선고 직후에는 빛보다도 빠르게 누구보다 빠르게 항고했습니다.
무종경입니다. 무종경. 더불어민주당 오종경 의원님이십니다.
검찰에게도 강력하게 그리고 분명하게 경고합니다. 기상천외한 당신들의 범죄 세탁소 노릇도 이제 끝입니다. 이재명 대표에 대한 조작 기소, 윤석열, 김건희, 윤건희에 대한 방탄수사, 내란 수사 방해, 이 모든 것은 윤석열의 파면 직후에 국민들께서 엄중하게 그리고 강력하게 심판할 것입니다.
이재관 의원님.
한덕수 총리 들으십시오. 즉각 마은혁 재판관을 임명해서 내란 동조의 죄를 조금이나마 덜어내시길 바랍니다.
여기 이제 강서갑, 강서갑입니다.
국민의힘은 경거망동하지 말고 잠자코 심판의 날을 기다리시길 바랍니다. 당신들에게는 단 한마디의 말도 아깝기 때문에 더 이상 말하지 않겠습니다. 정부와 국민의힘은 실낱 같은 윤석열 복귀 희망을 버리고 내란 동조 세력의 그런 오명을 벗을 기회를 드릴 테니 한시라도 빠르게 움직이시기 바랍니다.
지금 7시에 시작이거든요. 아니, 지금 꼭꼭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많이 기다리셨습니다. 윤석열은 늦었지만 다음 주에 반드시 파면이 될 것입니다. 다음 주는 우리 국민들이 헌재에 준 마지막 데드라인입니다. 헌재는 좌고우면하지 말고 만장일치로 8대0으로 윤석열을 파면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내란 수괴 윤석열이 파면될 때까지 조금만, 정말 조금만 더 힘을 내주시길 바랍니다. 닭의 목은 비틀어도 새벽은 반드시 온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윤석열 파면, 내란 종식, 그리고 민주헌정 수호를 해낼 것입니다. 여러분, 다 같이 힘내주실 수 있죠? 끝까지 힘내주실 거죠?
예!
힘차게 구호를 외치고 범국민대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란 종식 민주수호 윤석열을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내란 수괴 즉각 파면 헌재 결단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지금 당장 한덕수는 마은혁을 임명하라!
뭐라 그런지 몰라.
그 일체 국민이 내란 보조 심하다!
아, 임명하란 거야?
네, 감사합니다. 먼저 국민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서 무대 위에 태극기를 향해 주시고 몸이 불편하신 분들께서는 자리에 앉은 자리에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의원님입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감사를. 안녕하세요. 우리 의원님.
남 자랑스러운 태극기와 자유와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정의한 정당을 위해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애국가를 사연을 생략하겠습니다. 이어서 순국선열자 호국영령, 민주열사, 김대중 노무현 대통령님, 오채수 군의병, 이태원 탄생자, 그리고 서해 수호를 위해서 목숨을 바쳤던 청춘들과 이번 산불로 유명을 달리한 27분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모두 자리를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바로 첫 번째 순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김기표 의원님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와 함성으로 김기표 의원을 맞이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시냐는 인사를 하기에도 민망한 시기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운명, 이 민족의 운명을 함께 걱정하는 동지의 심정으로 뜨거운 연대 인사를 드립니다. 더불어민주당 부천시을 국회의원 김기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산불이 빨리 잡혀야 할 텐데 큰일입니다. 산불로 피해를 입으신 분들께 깊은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얼마 전 책에서 보니 페루의 독재자 오스카르 베나비데스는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강서을
친구에게는 모든 것을, 적에게는 법을.
여기
독재의 수단으로서 군대 폭력보다 더 세련된 방식은 헌법, 법률 등의 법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독재를 꿈꿨던 윤석열은 그 페루의 독재자가 말했듯이 그 부인 김건희를 포함한 자신의 가족과 친구들에게는 모든 것을 주었습니다.
네, 여기는 강서을이에요. 강서을. 우리 국회의원님도 다 함께.
그리고 이재명 대표를 적으로 규정하였고 그 친위대로 전락한 검찰을 동원하였습니다. 그리고 사적인 영역, 공적인 영역 가릴 것 없이 탈탈 털었습니다. 그리고 수사하고 그렇게 수사하고 마음대로 기소하였습니다. 그렇게 해놓고 사법리스크 범죄자 운운하며 프레임을 씌워나갔습니다. 그렇게 자신의 적에게는 검찰을 동원하였고 할 수 있는 모든 법을 동원하였습니다. 검찰은 내란 수계의 말도 안 되는 구속수사에 대해서는 즉시 항고를 하지 않았습니다.
장경태 의원님.
그러한 집단, 그렇게 동원된 검찰은 법을 선택적으로 적용해 철저히 윤석열의 독재에 부역하였습니다.
그러나 세상은 윤석열과 그 일당들의 뜻대로만 움직이는 것이 아닙니다. 이 세상에는 온갖 감언이설과 압력에도 불구하고 진실을 말하는 사람이 있기 마련입니다. 결국 이재명 대표는 1심과 2심을 모두 거치면서 고생한 끝에 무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양심 있는 법조인이라면 누구나 동의할 결과입니다. 이렇게 너무나 당연한 판결을 위해서 그는 그동안 그 얼마나 많은 에너지를 쏟았습니까? 그리고 또 얼마나 많은 국민들이 가슴을 졸였습니까?
존경하는 위원장님, 송파 상주 위원장님.
이렇게 동원된 법으로도 마음대로 될 것 같지 않자 이제 아예 대놓고 군대를 동원하여 쿠데타를 일으켰습니다. 내란을 일으켰습니다. 그것이 바로 12.3 계엄입니다. 12.3 계엄은 그리고 그로 인한 윤석열의 탄핵은 갑자기 발생한 해프닝이 아닙니다. 지난 윤석열 정부 3년 동안 벌어졌던 수많은 사건들, 비리와 스캔들, 불법들, 그리고 그동안 대한민국의 외교, 국방, 경제를 망쳐놓은 무능함의 최종 종착점이었을 뿐입니다. 상상하기 싫지만 내란 수괴 윤석열이 복귀한다면 노사원의 수첩에서와 같은 끔찍한 일은 이제 대한민국의 일상이 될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이제 계엄체에서 독재자가 자신의 권력을 마음껏 행사하는 나라가 될 것입니다.
언니 오늘 늦게 오신다.
아, 그래요?
학력위조 등 거짓을 일삼고 정신에만 의존한 그 부인이 그 다음 대통령이 되어 영구 집권하는 나라가 될 것입니다.
뭐 이렇게 많이 주셔? 다 들어갈 데가 없으네. 아유.
윤석열 측 요구에 따라 시간을 끌거나 윤석열의 복귀에 동조하는 헌법재판관은 그러한 상황이 일어나 좋다고 허락하는 것입니다. 그의 오명은 대대손손 역사의 길이 남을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일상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학생은 학교로, 노동자는 직장으로, 농민은 들판으로, 그리고 여기 집회 안전관리를 위해 쓰는 경찰관도 민생 현장으로, 그리고 이들 모두는 평소에 생업이 끝나면 가족이 기다리는 보금자리로 돌아가야 합니다.
위원장님!
봄철에 이어지는 각종 꽃축제에도 우리는 마음 편히 즐기러 가야 합니다. 우리는 그저 그러한 평온한 일상을 바라는 것입니다. 그동안 우리가 피와 땀과 눈물을 바쳐 쟁취했던 민주주의를 우리 아이들이 빼앗기지 않게 걱정하지 않고 일상을 평화롭게 영위하는 나라가 모든 국민이 소망하는 우리나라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헌법재판소가 신속히 윤석열에 대해 파면 결정을 내려야만 비로소 가능합니다.
국격이 무너지고 민생이 피폐해지고 있습니다. 헌법재판소는 생업을 포기하고 335 광장에 몰려드는 국민들의 피말리는 절규가 들리지 않습니까? 헌법재판소는 한시라도 빨리 윤석열의 탄핵 심판 선고기를 잡으십시오.
네, 여기는 송파을입니다.
그리고 윤석열을 조속히 파면해야 합니다. 그것만이 이 나라, 이 민족을 살리는 길이라는 것을 헌법재판소에 다시 한번 강력히 강력히 촉구합니다. 더 이상은 기다릴 수 없다. 헌법재판소는 윤석열을 즉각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우리의 일상을 돌려내라. 윤석열을 즉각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감사합니다.
네, 김기표 의원님께 다시 한번 큰 함성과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김기표 의원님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조국혁신당의 김재원 의원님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이번에도 뜨거운 박수와 함성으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조국혁신당 김재원 의원입니다. 오늘 많은 말씀을 드리지 않고자 합니다. 우리가 그동안 너무 많은 말들로 참아왔습니다. 헌재가 오늘도 선고 기일조차 잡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인내심이 바닥난 것 같습니다. 국민들이 지쳐가고 계시고 저도 많이 지쳤습니다. 국회의원의 한 사람이지만 무력감을 느낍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렇게 주저앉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조금만 더 참아달라고, 조금만 더 힘을 내자고, 우리가 이겨야 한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국회의원으로서 무대에 서서 여러분들을 한 번도 위로해드리지 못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을 위로해드리고 같이 이기자고, 힘을 내자고 결의를 다지고, 그리고 그러한 저의 결심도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민수 의원님입니다.
제가 오로지 할 수 있는 노래 한 가지 들려드립니다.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산 천리 화려강이 대한 사랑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세. 남산 위에 저 소나무 철갑을 두른 듯 바람소리 불변함 우리 기상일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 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세. 가을 하늘 공활한데 높고 구름 없이 밝은 달은 우리 가슴 일편단심일세. 같이 해주세요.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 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세. 이 기상과 희망으로 충성을 다하여 괴로우나 즐거우나 나라 사랑하세.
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여기 동십자각 앞입니다. 여기 우리 더불어민주당 야5당과 함께 집회를 범시민행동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무궁화
지금 막 시작했습니다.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
여기는 진보당이네, 진보당.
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세.
여러분, 국민이 이깁니다. 민주주의가 이깁니다. 여러분이 민주주의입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삭발로 결연한 의지를 보여주신 김재원 의원님께 다시 한번 큰 함성과 박수를 보내주십시오. 이 무대 위에 흩뿌려져 있는 이 머리카락은 단순히 김재원 의원님의 머리카락이 아니라 갈갈이 찢겨져 나가고 있는 국민들의 심정을 대변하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발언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진보당의 홍희진 공동대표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진보당 공동대표 홍희진입니다. 노동자들은 자신의 일터를 멈춰 세우고 농민들은 농번기에 트랙터를 끌고 올라오고 학생들은 학업을 중단하며 헌법재판소까지 삼보일배를 했습니다. 진보당도 이번 주 수요일부터 마지막 읍소하는 심정으로 헌법재판소 앞으로 향했습니다. 모든 당무를 중단하고 전국에서 모인 1,000명의 당원들과 윤석열 즉각 파면을 요구하는 108배를 시작으로 파면 선고가 나올 때까지 무기한 농성에 돌입했습니다. 아침, 점심, 저녁 광화문부터 헌법재판소까지 신속한 파면 선고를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행동하고 있습니다. 온 국민이 아스팔트 바닥에 온몸을 내던지면서 윤석열 파면 선고를 위해 호소했습니다. 그런데 돌아온 것이 무엇입니까? 헌법재판소의 의도적 침묵과 내란의 연장뿐이지 않았습니까? 헌법재판소에 묻겠습니다. 헌재는 끝내 국민의 신뢰를 저버리고 역사의 죄인을 자처하는 것입니까? 헌법재판소의 역할은 권력에 굴하지 않고 국민의 자유와 기본권을 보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탄핵안 가결 100일이 넘도록 윤석열 파면 선고가 안 나온다는 것은 헌법재판소마저 내란 동조 세력을 자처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국민을 외면한 헌법재판소에게 경고합니다. 이제 인내의 시간은 끝났습니다. 헌재는 의도적 선고 지연으로 넘어선 안 될 선을 넘은 겁니다. 역사 앞에 부끄럽지 않겠다는 심정으로 국민의 소중한 일상을 지키겠다는 마음으로 진보당이 앞장서겠습니다. 헌법재판소를 향한 행동으로.
반드시 파면 선고를 만들어내겠습니다. 내란수괴 윤석열의 파면 선고가 나올 때까지 전당원과 함께 온 국민의 마음을 받아안고 헌재를 압박하겠습니다. 대한민국 헌정질서와 민주주의를 되찾기 위한 길에 함께 해주십시오. 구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국민이 명령한다. 헌재는